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주제는요. 요즘 해외여행 가실 때 많이들 이야기하시는 기후세, 뭐 환경부담금 이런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보내주신 그 뉴스 기사, 해외여행 이제 기후세 필수. 이걸 보니까 정말 여러 나라에서 도입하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왜 이런 하와이나 그리스 같은 인기 휴양지들이 추가 요금을 받기 시작했는지, 그리고 어디서 얼마를 내야 하는지, 또 이 돈이 진짜 뭐랄까 제대로 쓰이는 건지 좀 명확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핵심은 이게 그냥 세금 더 걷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기후변화 때문에 위험해진 우리 여행지들, 그 소중한 자원을 지키려는 약간의 투자 개념?
맞습니다. 기사에서도 그린피 같은 용어를 쓰는데 말 그대로 환경을 위한 요금? 뭐 그런 뜻이잖아요.
네네. 마치 하와이 갔는데 호텔 영수증에 그린피 딱 찍혀 나오는 뭐 그런 시대가 온 거죠. 하와이, 그리스, 발리, 몰디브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고요.
네, 기사에 나온 구체적인 사례들을 좀 보면요. 하와이부터 볼까요?
네, 하와이요?
거기는 이제 2026년부터 시작인데 기존에 내던 숙박세에다가 0.75%를 그린피로 더 붙인대요.
0.75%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네, 비율로는 그런데요. 이걸로 모이는 돈이 연간 한 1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1,400억 원 정도 된다고 하니까 이게 적은 돈은 아니죠.
와, 1억 달러. 꽤 크네요. 그걸 어디에 쓴다고 하던가요?
주로 그 큰 산불 났었잖아요. 그 산불 피해 복구하고 또 산호초 복원하고 이런 기후위기 대응 사업에 직접 투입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하와이 주지사도 뭐 연간 1,000만 명씩 오니까 환경 부담이 크다 이런 얘기를 했다면서요?
네, 맞아요. 기후 재난 대응 자금 마련이 시급하다 이런 걸 강조했죠.
그럼 다른 곳은 어떤가요? 유럽 쪽, 그리스 같은 경우는요?
아, 그리스는 올해부터 아예 그 숙박세 이름을 바꿨어요. 기후 위기 회복 탄력성 요금으로요.
기후 위기, 회복 탄력성 요금. 이름이 좀 긴데 의미는 확실하네요.
그렇죠. 이름에서부터 딱 목적이 드러나죠. 호텔 등급이나 뭐 성수기냐 비수기냐에 따라서 금액은 좀 다른데 1박에 한 0.5유로에서 많게는 20유로까지도 내야 하고요.
차이가 꽤 크네요.
네, 이걸로 연간 한 4억 유로, 우리 돈으로 한 6천억 원 넘게 모아서 그 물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한 수자원 인프라 개선이나 재해 예방, 생태 복원 이런 데 투자할 예정이래요.
그 탄력성이라는 말이 결국 기후 변화 충격에서 좀 빨리 회복하는 능력, 이걸 키우겠다는 의미겠군요.
정확합니다. 그런 뜻이죠.
흥미롭네요. 하와이는 그린피, 그리스는 회복 탄력성 요금. 뭐 이름은 달라도 목적은 비슷해 보입니다.
아시아 쪽도 있었죠? 발리.
네, 발리는 작년부터 이미 시작했어요. 외국인 관광객들한테 1인당 15만 루피아, 우리 돈으로 한 12,000원 정도 되는 환경 기금을 받고 있고요.
아, 거기는 이미 시행 중이군요.
네, 그리고 몰디브는 사실 green tax를 도입한 지는 꽤 됐어요. 2015년부터니까.
아, 몰디브가 빨랐네요.
그렇죠. 근데 올해 그걸 두 배로 올렸어요. 그래서 대부분 호텔이나 리조트에서 1인당 1박에 12달러, 한 16,000원 정도를 내야 합니다.
이것도 꽤 부담이 되겠는데요. 이 돈은 어디에 쓰이나요?
주로 쓰레기 처리 문제 해결하고 또 해수면 상승에 대비해서 해안 방제 사업 같은 데 쓴다고 해요.
그렇군요. 이렇게 뭐 여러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비슷한 제도를 도입하는 걸 보면 진짜 기후변화가 관광지에 미치는 영향이 심각하긴 한가 봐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관광객이 늘면서 환경 부담은 커지는데 거기에 하와이 산불 같은 눈에 보이는 재난까지 닥치니까 더는 미룰 수 없는 과제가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중요한 게 기사에서도 계속 강조하는 부분인데 이 세금을 걷어서 어디에 어떻게 쓰는지 이걸 투명하게 공개하는 거예요.
야, 투명성, 그게 핵심이군요.
네, 실제로 몰디브 같은 경우는 그린 펀드 사용 내역을 매달 공개하고 있대요. 그러면서 신뢰를 쌓는 거죠.
오, 매달이요? 그건 정말 투명하네요.
네, 하와이도 그 산불 이후에 60쪽짜리 기후 회복 전략 보고서를 내놓고 굉장히 상세하게 계획을 밝혔고요. 이게 있어야 사실 관광객들도 내 돈이 이렇게 쓰이는구나 하고 납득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내가 낸 돈이 정말 의미 있게 쓰인다는 걸 알면 뭐랄까, 기꺼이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여행객들 실제 반응은 좀 궁금하긴 해요. 아무래도 비용이 늘어나는 거니까. 반발은 없을까요?
그게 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의외로 긍정적인 반응이 꽤 많다는 거예요.
아, 정말요?
네, 부킹닷컴에서 조사를 했는데 전 세계 여행객 4명 중 4명이 더 지속 가능한 여행을 하겠다 이렇게 답했고요.
75%나요? 와.
네, 그리고 71%는 내가 방문한 지역을 좀 더 나은 모습으로 남기고 싶다 이렇게 응답했대요.
오.
심지어 다른 조사, 유로모니터 조사에서는 거의 80% 정도가 지속 가능한 여행을 위해서라면 10% 이상 추가 비용을 낼 의향이 있다 이렇게 밝혔어요.
와, 80%가 10% 이상 추가 비용을 낼 의향이 있다. 생각보다 훨씬 높은 수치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행객들 스스로도 이 문제의 심각성을 느끼고 어느 정도 비용을 부담할 의사가 있다는 뜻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러네요. 청취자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다음 여행 계획 세우실 때 이런 부분 좀 고려하게 되실 것 같나요?
정리를 좀 해보자면요. 이 기후세나 환경 부담금 같은 것들은 이제 인기 관광지들이 직면한 환경 문제, 또 기후변화 적응 비용, 이걸 관광객들과 함께 좀 분담하는 중요한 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하나의 흐름이 된 거죠.
네. 그리고 이 제도가 성공하려면 말씀드린 것처럼 투명한 운영이 정말 필수적이고요.
다행히 여행객들 사이에서도 이런 지속 가능한 여행에 대한 공감대나 또 비용 부담 의사가 높아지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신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마지막으로 이 기사를 바탕으로 한 가지 좀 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고 싶은데요.
네, 어떤 걸까요?
지금까지 이야기는 주로 정부가 의무적으로 부과하는 요금, 세금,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하와이, 그리스 다 정부 주도였죠.
네. 그런데 방금 본 것처럼 여행객들의 어떤 자발적인 참여 의사도 꽤 높단 말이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런 의무적인 요금 말고 뭐랄까 여행객 스스로 선택해서 참여하는 기부라든지 아니면 현지 환경 보호 활동에 직접 참여하는 방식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자발적인 참여.
네, 그런 방식들이 지속 가능한 관광을 위해서 어떤 좀 보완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